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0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안녕하십니까. 떡볶이 참 잘하는 집 떡참의 창업 전략팀 임병호 팀장입니다. 지난 월드전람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는 2021년 열리는 첫 창업 박람회였던 만큼 그동안 창업을 희망했던 예비 점주님들의 창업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코로나의 분위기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참관객 수도 많았고 분위기도 좋아서 큰 성과를 얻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상담 건수 180건, 계약 예정 6건으로 코로나 상황 이전만큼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번 박람회 덕분에 떡참의 3월 계약 건수가 역대 최고치를 달성할 예정입니다. 저희 떡참은 떡볶이 단독 브랜드 최초 창업비 0원으로 진짜 소자본 창업 브랜드입니다. 그러다 보니 소자본으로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 특히 젊은 연령대의 초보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의 상담이 아주 많았습니다. 첫 창업이어서 큰 비용을 투자하기엔 어려운 분, 창업 경력이 없어 걱정되는 초보 점주님들께서 떡참에 큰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역시나 금액적인 부분이었는데요. 그중 떡참의 실제 투자 비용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셨습니다. 떡참은 흔히 말하는 가맹비, 교육비, 로열티, 인테리어 마진, 감리비, 재가맹비를 하나도 받지 않고 창업하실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열정은 있으나 높은 창업 비용으로 창업을 망설이시는 분, 저희 떡참과 함께하세요. 두 분이 기억에 남는데요. 첫 번째 분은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저희 떡참을 보시고 저희와 꼭 상담받고 싶으셔서 박람회장이 열리기 30분 전부터 박람회장에서 기다리시다가 저희와 상담 받으신 분이 계시고요. 두 번째 분은 첫날 박람회장에서 저희 상담을 받으시고 떡참에 대해 더 알아보시고 오시겠다 하시면서 정말로 박람회 마지막 날에 오셔서 아예 점포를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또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 여러 브랜드를 알아볼수록 저희 떡참의 장점이 더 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제일 기억에 남고 두 분 모두 현재 가계약 상태로 3월 중으로 계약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 떡참에 대한 열정이 느껴진 분들이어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습니다. 떡참의 간편한 조리 시스템을 가장 만족해 하셨습니다. 저희는 모든 메뉴가 원팩 소스로 되어 있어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아주 쉬운 조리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식업 경험이 없는 초보 점주님들도 얼마든지 조리와 운영이 가능하십니다. 조리 과정이 쉽기 때문에 나날이 높아져가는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창업박람회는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중 월드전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는 타 박람회와 달리 엄청난 홍보 마케팅과 활기찬 박람회 분위기로 만족도가 매우 높아 저희는 계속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60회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에서 계약 시 기존에 진행했던 온라인 홍보 교육, 홍보 영상 제작 프로모션과 함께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을 추가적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월 38건씩 계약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 시작한 지 100일 만에 100개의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동종업계 대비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점, 첫 번째 브랜드를 3년 만에 550호점까지 키워낸 본사 능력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떡참을 선택해주고 계십니다. 떡볶이 단독 브랜드 최초 창업비 0원. 저희 떡참은 본사에 내는 비용을 일체 받지 않고 가맹점과 상생하며 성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떡참이 떡볶이 브랜드 매장 매출 1위가 되는 그날까지 지켜봐 주세요. 지금까지 떡참 창업전략팀 팀장 임병호였습니다. 상생하는 브랜드 떡참을 제60회 월드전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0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SETEC 월드전람.